이 무령왕릉 발견은 우연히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길을 내다가 이렇게 발견이 됐습니다. 그것이 1971년에 발견됐는데 그 당시 송산리 고분군이라고 했어요. 그 시기입니다. 이렇게 널문 노출 초기 모습, 이런 식이죠. 왕의 완식처가 열리다. 그 당시에 이렇게 공사하는 장면입니다. 발굴하는 장면. 그러면서 이제 백제 문화가 다시 살아나서 해서 되살아난 백제 문화라. 야, 이렇게 그 석실로 된 건 이 뭡니까? 야, 벽돌로 되어 있는 것을 전부 이렇게 뜯어내고 그러죠. 그 문화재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시 뜯어내는 장면입니다. 일본에서 온 금송으로 만든 나무가 아니다. 금송. 이거 일본에서 왔네. 금송. 그 다음에 이게 진묘수, 무덤을 지키는 상상 속의 동물, 진묘수가 이게 딱 앞에 가 있죠. 예. 묘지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왕비의 묘지석, 그 다음에 묘지석 간지도, 예, 묘지석, 왕의 묘지, 이렇게 이제 정확하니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무덤 주인을 알려준 묘지석에가 정확히 누구 묘다. 묘에서 발견된 것들인데 청동경도 나오네. 아, 이게 칼도 있고 왕비의 그 베개, 왕과 왕비의 베개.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베개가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야, 금팔찌라든가 금제 관식, 금관에 쓰는 관인 팔찌라든가, 야, 귀걸이. 그 당시에도 이렇게 귀걸이를 많이 했어요. 예, 이렇게. 아, 대단하네. 아이고, 금으로 되는 거 아름답습니다. 금은 변하지를 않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오래 쓸 수가 있죠. 예, 이쪽에도 보고 똑같이.
이게 무령왕비 금제 관식이다. 그렇죠. 요것도 끼고, 요것은 무령왕 금제 관식, 왼쪽 것은 무령왕비 금제. 그래서 조금 더 이게 더 크네요. 커. 조금 더. 다시 한번 보면은 요건 무령왕비 금제 관식이고 좀 더 적고요. 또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무령왕 금제 관식. 멀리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거 왼쪽이 왕비 것, 오른쪽이 무령왕릉 것입니다. 무령왕릉 축조 벽돌입니다. 이게 축조 벽돌. 이게 무령왕릉을 그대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정교하게 설계된 무령왕릉이라 아주 정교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보면은 무령왕이 이렇게 모습이 생겼습니다. 백제를 다시 일으킨 무령왕이라. 예. 잘 생기셨습니다.